혼합기나 분쇄기 같은데 안에 이물질이 끼어가지고 거기 청소하러 들어가 있는데 <laughs> 어 이거 왜 꺼져 있지? 하고 스위치 올려버리면 어떡해요? 그냥 가는 거죠. 그런 사고들이 무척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글자로는 뭐 운전을 정지한 경우에는 기계 장, 기동장치에 잠금장치를 하고, 이게 락아웃, 태그아웃이라고 하는 거 있죠. 그것을 글로 풀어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백호 얘기한 거 그거를 한번 진짜 있는지 한번 찾아보자고요.
그 검색을 어떻게 하는 건가요? 검색.
검색이요?
검색 기능이 있어요. 위에 검색이.
요 위에 검색 그 저거 내에 검 이따 또 알려드릴게요.
네네.
제가 이백, 백구십구 조, 이백 조가 접촉의 방지죠.
이백이십이.
이백일 조, 이백이 조, 이백삼 조,
이백이십이.
아, 이백이십 조의 이인가요?
예.
어, 여기 있다. 이백이십일 조의 이네. 항타기, 좌석 안전띠, 좌석 안전띠 써야 되고 여기 나와있죠. 그냥 글로만 봐가지고는 잘 몰라요. 이 버켓 굴삭기에 백호 운전하는 거 현장 가서 보면 조종사 자기 혼자 이렇게 하고 바가지 이게 다다다다 해갖고 다 바가지 떼내고 브레이크 달고 막 그러잖아요. 그거 하면 필연적으로 어떻게 해요? 작업하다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뭐 하도록? 여기 안전핀 체결하도록 나와 있죠. 여기 안전핀 체결하도록. 그전엔 기준이 없어가지고 바가지 떨어져갖고 밑에 깔려서 근로자가 사망했는데도 처벌할 수 없었어요. 왜요? 죄형 법정주의인데 어, 그거 처벌하는 조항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거 하라고 기준이 어디 있습니까? 이제 오리발을 내미니까 이제 그걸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밑에 인양작업 시 조치라고 나와 있죠. 여기 인양작업이 가능하도록 제작된 기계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현장 가서 이제 건설 현장에 점검 가시는 분들은 요런 걸 좀 유심히, 특히 위에 있는 것하고 백호에 안전핀이 체결이 되어 있는지 바가지 갖고 작업을 할 때, 그렇지 않으면 필연적으로 얘가 떨거덕 떨거덕 하다가 바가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동 작업할 때 마찬가지 여기 후크 해지 장치가 있는지, 원래 여기 제작사에서 만들어지도록 되어 있는 것은 후크에 정격 하중 몇 킬로미터 아니면 몇 톤 뭐 이렇게 써놨어요. 음각으로 찍혀 있어요. 그 다음에 후크가 있으면 줄거리가 벗어지지 못하도록 후크 해지 장치가 있죠. 달려 있는지 그런 거 정도는 확인하시고 하세요 라고. 그 전에는 현장 가서 우린 이제 사고가 많이 나니까 지도를 했는데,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분명히 나와 있죠. 이백이십일 조의 오 해가지고 작업 내용이 기준에 나와 있으니까 이거 기준 위반입니다 라고 지도를 하시면 조금 더 설득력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아까 이제 중대재해가 있었잖아요. 지게차가 사람을 쳐버렸네요. 이 같은 경우 이제 우리가 안전 기준을 어떻게 검색할 건가 라고 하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전보건 기준이라고 쳤잖아요. 여기 이제 지금 현재 시행되고 있는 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떴죠. 여기에 화면 내 검색이라고 보이나요? 여기 누르시고 지금 우리가 아까 이제 지게차 사고를 봐야 되니까 지게차라고 쳐보자고요. 검색을 하면 여기 나와 있는 지게차 관련한 내용들이 이제 다 나옵니다. 출입의 금지, 지게차 작업하는 구간에는 출입 금지 시켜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또 허용 초과, 허용 하중을 초과하는 등 이런 것들을 제한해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아예 이관에 지게차라는 항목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지게차 작업 중에는 어쩌고 저쩌고 뭐 후진 경보기 설치해야 되고 내용들이 무척 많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기준에 맞는지 여부들을 확인을 해봐야 되겠구나. 한 바퀴 돌면 이렇게 이제 그냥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그 기계기구와 관련한 내용들을 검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관리감독자들이 작업하기 전에 그거 해야 되는, 조치해야 되는 내용들이 삼십오 조에 보면 여기 관리감